안녕하세요. 깨달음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자식이 부모를 무시할 때 이 한마디면 태도가 완전히 달라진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또한 후반부에서는 나이 들수록 존중받는 사람이 되는 법과 나이가 들어도 당당하고 멋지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조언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어 여러분이 자신감 있는 시니어 세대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노후를 외롭지 않게 보내는 대화법과 관계 맺기. 나이가 들수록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는 외로움입니다. 젊을 때는 가족, 친구, 직장 동료와 자연스럽게 어울렸지만 퇴직을 하고 아이들이 독립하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줄어들면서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노후를 외롭지 않게 보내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대화를 시도하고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과 정신적인 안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려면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굳이 내가 먼저 연락해야 하나? 괜히 귀찮게 생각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에 연락을 망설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먼저 연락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구에게 가벼운 안부 문자 하나만 보내도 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잘 지내고 있나요? 갑자기 생각나서 연락해봤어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또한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내 이야기만 하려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좋은 관계를 맺으려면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랬군요. 정말 재미있네요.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이렇게 관심을 표현하면 상대도 더 편하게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새로운 관계를 맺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기존의 인간관계가 줄어든다고 해서 그대로 외로움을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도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요즘은 다양한 소모임과 커뮤니티가 많습니다.
독서 모임, 여행 모임, 자원봉사, 공예나 악기 배우기 등 관심 있는 활동을 찾아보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할 수도 있지만 한두 번 가다 보면 편해지고 좋은 인연도 생기게 됩니다. 내가 지금 시작해도 될까? 라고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편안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노후의 외로움을 자녀에게만 의존하려 하면 오히려 관계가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자녀들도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기대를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연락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 되면 한번 밥 먹자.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하는 것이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자녀와의 대화에서도 충고보다는 공감을 먼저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바쁘지? 너도 힘들 텐데 건강 잘 챙겨. 이런 말들이 자녀와의 관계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작은 대화가 외로움을 없앤다. 외로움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상 속에서 작은 대화를 많이 하는 것입니다. 시장이나 카페에서 만난 사람에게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여기 자주 오시나요? 이렇게 가벼운 인사 한마디만 건네도 그 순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관계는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관심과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말을 걸어보는 용기를 내면 생각보다 따뜻한 인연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노후를 외롭지 않게 보내려면 먼저 마음을 열고 대화를 시도하며 관계를 이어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능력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가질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삶의 기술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현명하게 대화하는 방법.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때때로 서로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가족은 가까운 존재이기에 더 솔직하게 말하고 때로는 무심하게 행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조심스럽고 현명하게 대화해야 서로에게 상처받지 않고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정보다는 상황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기. 가족과 갈등이 생길 때 많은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넌 항상 그렇게 이기적이야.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래? 이런 말들은 상대를 방어적으로 만들고 오히려 더 큰 갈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대신 상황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엔 내가 이렇게 말해서 나는 좀 서운했어. 이럴 때는 이런 방식으로 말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상대방도 내 감정을 이해하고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기대를 줄이면 갈등이 줄어든다. 가족에게 기대하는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실망도 커지기 마련입니다. 부모는 자식이 더 자주 연락하고 찾아와 주길 기대하고 자식은 부모가 자신을 이해해 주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가족 관계에서도 기대치를 낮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식이 연락이 뜸하다고 해서 왜 이렇게 소홀하니? 라고 서운함을 표현하기보다는 시간 될 때 연락하면 좋겠어 라고 부드럽게 이야기하는 것이 관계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자녀나 배우자가 내 감정을 100% 이해해 주길 바라기보다는 서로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기대보다는 현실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가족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논쟁보다 공감을 선택하기. 가족 간의 의견 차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서로를 설득하려 하다 보면 대화가 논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내가 틀렸어. 그게 아니라 내 말이 맞아. 이렇게 대화를 이어가면 감정만 상할 뿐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대신 논쟁을 피하고 공감을 먼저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내 입장에서 보면 그럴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 상대도 내 이야기를 더 열린 마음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논쟁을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자주 마주치기보다 좋은 기억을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자주 만나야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하기보다 좋은 기억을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함께할 때 기분 좋게 대화를 나누고 서로를 존중하는 시간을 가지면 오래 보지 않아도 가족 관계는 단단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가끔은 멀리서 응원하는 것이 가까이에서 갈등을 겪는 것보다 더 좋은 관계를 만들기도 합니다. 진심을 담아 말하면 전달된다. 가족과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무뚝뚝한 말 한마디라도 진심이 담겨 있다면 상대방은 그 마음을 느낍니다. 늘 고맙고 건강했으면 좋겠어. 내가 잘 지내길 바라고 있어.
이런 말들은 서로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가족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해줍니다. 가족이기에 더 상처받고 가족이기에 더 기대하게 됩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만으로도 더 따뜻하고 편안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현명한 대화법을 실천하면 가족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상처 없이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한 삶을 사는 법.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가 성장하고 독립한 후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자녀를 키우느라 바빴지만 이제는 자녀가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부모와의 거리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 것입니다. 자녀가 내 삶의 전부가 아니라 내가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갈 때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주인이 되는 태도 갖기. 오랫동안 자녀를 돌보며 살아온 부모들은 자녀가 떠난 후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오히려 내 인생을 새롭게 시작할 기회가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취미를 찾거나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거나 자신만의 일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기대고 싶고 자주 연락받고 싶을 수도 있지만 자녀가 바쁠 때는 부모도 스스로 즐길 수 있는 삶의 방식을 가져야 합니다. 자녀와의 관계, 적당한 거리 유지하기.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서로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가 자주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너는 부모 생각도 안 하니? 라고 섭섭함을 표현하면 자녀는 부담을 느끼고 오히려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대신 내가 바쁜 거 알아. 그래도 가끔 소식 들려주면 좋겠어. 이렇게 부드럽게 이야기하면 자녀도 부담 없이 부모에게 연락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찾아오기를 기다리기보다 부모 스스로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어 자녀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 부모님은 여전히 행복하게 잘 지내시는구나 라는 안도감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 자녀가 인생의 중심이었던 시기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도 행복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웃과의 교류를 늘리거나 동호회, 봉사활동, 문화센터 등의 모임에 참여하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대화는 삶에 활력을 주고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이 쉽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작은 대화부터 시작하면 생각보다 많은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누군가 먼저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기보다 가볍게 인사를 건네고 관심 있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계가 형성됩니다. 경제적 독립이 심리적 독립으로 이어진다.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독립도 중요합니다. 경제적으로 자녀에게 의존하면 자녀와의 관계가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부모가 경제적으로 독립되어 있으면 자녀도 부모를 걱정하는 대신 마음 편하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노후를 위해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찾거나 재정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 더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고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습관. 행복은 크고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상 속의 작은 순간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산책을 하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맛있는 커피 한 잔을 즐기는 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후회하거나 자녀의 삶에 개입하려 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태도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하면 더 기분 좋게 보낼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소소한 행복을 찾는 것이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한 삶을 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녀는 언젠가 독립해야 하지만 부모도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위해 시간을 쓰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일상에서 작은 행복을 찾는다면 자녀에게 기대지 않아도 충분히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도 당당하고 멋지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 나이가 들수록 외모나 신체적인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갑니다. 그들의 모습은 나이에 관계없이 자연스럽게 빛이 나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자신감 있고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공통점을 실천하면 누구나 나이와 상관없이 더 당당하고 매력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가꾸는 태도. 멋지게 사는 사람들은 나이를 이유로 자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옷차림을 소홀히 하거나 자신의 외모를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에 맞게 자신을 더 세련되게 가꾸는 것이 그들의 특징입니다. 비싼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깨끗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차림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미소, 바른 자세와 걸음걸이도 사람을 더욱 젊어 보이게 만듭니다. 또한 피부 관리나 머리 스타일을 자신에게 어울리게 신경 쓰고 자세를 바로 하며 걷는 것만으로도 한층 더 활기찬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평생 배우고 성장하는 습관. 멋지게 사는 사람들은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새로운 걸 배우기엔 늦었어 라고 생각하지 않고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자세를 가집니다. 독서, 외국어 공부, 악기 연주, 새로운 취미 생활 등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배우면서 계속해서 성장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태도는 자신감을 높이고 자연스럽게 젊은 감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멋진 사람들은 호기심이 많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젊은 에너지가 유지됩니다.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능력. 혼자만의 세상에 갇히지 않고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도 멋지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이웃, 동호회 모임 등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사람들과 어울릴 때 중요한 것은 듣는 태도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을 표현하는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또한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젊은 사람들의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새로운 트렌드에도 관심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세대 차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느 자리에서든 주변을 밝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와 유머 감각.
나이가 들어도 당당하고 멋진 사람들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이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낙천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집니다. 또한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은 어디서든 환영받습니다. 자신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작은 실수도 웃어넘길 줄 아는 여유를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줍니다. 자신을 불행하다고 여기거나 과거에 얽매여 사는 대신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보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들을 더욱 멋지게 만듭니다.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습관. 아무리 멋진 태도를 가지고 있어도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자신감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멋지게 사는 사람들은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고 꾸준한 운동을 생활화합니다. 하루 30분 걷기, 요가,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 이런 작은 습관이 오래도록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당한 분위기를 가지게 됩니다. 나이에 얽매이지 않는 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를 숫자로만 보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제 나이가 많아서 이런 건 못해. 늙으면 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아직 해볼 게 많다. 나이에 상관없이 즐겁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멋지게 나이 드는 사람입니다. 멋지게 사는 사람들은 자신을 한정 짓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도전을 하고 삶을 즐기는 자세를 잃지 않습니다. 이런 태도가 그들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멋지게 사는 사람들은 자신을 가꾸고 끊임없이 배우며 사람들과 소통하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더 당당하고 멋지게 살기 위해 작은 변화들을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당신의 삶은 여전히 빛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정원이었습니다.